조국혁신당을 찍기 위해서 가면요, 민주당 찍어줍니다. 설마 가갖고 조국 신당만 찍고 나올까요? 조국 신당만 찍고 국민의힘당 찍어주고 나올까요? 아니죠. 최소한 나는 조국 찍어주고 싶어. 난 조국혁신당 꼭 찍을 거야 하는 사람은 미워도 가가 민주당 찍어주고 온다는 겁니다.
근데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 것은 조국혁신당은 넓은 의미에서 범민주진영의 일원입니다. 가장 큰 집이라고 할 수 있고 본진이라고 할 수 있는 민주당과 항상 손잡고 연대해서 나아갈 것입니다.
그래서 조국 혁신당이 살리고 있다고 내가 감히 말씀드리는 겁니다. 비난하는 자들이여, 가슴속에 손 얹고 생각하라. 누구 말이 맞느냐? 누가 진정으로 민주당을 사랑하고 누가 진정으로 이재명 대표를 살리는 길을 얘기하고 있느냐? 자신 있게 얘기합니다. 합치고 함께 어깨 걸고 가야만이 22대 총선은 이길 수 있다. 이것은 명확한 답입니다.
일부에서 민주당과 조국혁신당을 또는 이재명 대표님과 저를 이간질하거나 갈라치기 하려는 움직임이 있습니다. 절대 속아 넘어가서는 안 됩니다. 저는 조국혁신당은 민주당의 발목을 잡을 생각이 추호도 없습니다. 민주당은 중산층도 생각하고 중도층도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수권정당을 꿈꾸면서 천천히 조심스럽게 신중하게 나아가야 합니다.